씨발, 상남자 그냥 죽는 거야.
쉣.
<clears throat> 어서 온.
볼륨.
됐구나.
그 안에서 나와? 관통 안 하냐 얘네? 아니 come on come on come on. 어, 뭔데 이거? 어, 아픈데?
존나.
와, 이 소서리 쓰냐고. 저거다. 위에 위에 위에. 아, shit. 아니, 소서리 쓰냐고.
아니.
Frozen Orb 뭔데? 저거다. 왼쪽 왼쪽. 어, 아니네. 위에네 위에. 아, 저기 숨는 거 개오반데요. 아니, 벽에 숨는 거 개오바야.
아, 왜 위에 있다. 아래로 내려.
아, 아, 아!
님이 위에 있어서 그런 거야, 이거. 여기.
Nice nice nice. 거기 잠시만 계셔주실래요?
나이스.
<laughs> 템, 템 좀 먹게. 아, 템 없나 얘?
아니, 이게 지금 그거 나왔어. 고대 거시기.
잠깐, 나 죽으면 설마 템 안 주는 거 아니야?
텔타. 해놨어. 아, 탭은 나와, 지금.
잠깐만, 빨간 팀 일단 가고.
어차피 근데 이거 제조 모루 같은 거라.
뭐 없어 템.
어차피 모루 같은 거라. 의미 없어.
아, 전용 템 안 나와? 얘는?
응.
아, 그럼 필요 없네.